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5년 3월 BMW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BMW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BMW는 이전 프로모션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달부터 재구매 할인이 2%에서 1.5%로 축소되었습니다. 3월달 출고 차량부터 적용이 됩니다. 계속해서 이번 달에도 BMW 자사금융 이용 시 월 납입금을 지원하는 프로모션을 진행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안내 드리면서 대상 모델이 나오면 따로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1시리즈 풀 체인지 변경 예정입니다. 기존 모델은 완판되었고 신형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시는 올해 2분기에서 3분기 예상됩니다. 사전 예약 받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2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즉시 출고 가능한데요. 이 시리즈도 신형 출시 앞두고 있어 이번 달 물량이 마지막입니다. 신형 모델도 곧 출시될 예정이라 사전 예약 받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2시리즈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8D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부터 220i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모델까지 모두 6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220i 그랑쿠페 M 스포츠팩부터 M240i xDrive 쿠페까지 모두 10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3시리즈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번 달 세단, 투어링 모델 모두 재고 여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신형 3시리즈도 자사금융으로 리스렌트 이용 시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리스렌트 기준으로 매월 50만원씩 3개월 동안 총 150만원 지원됩니다. 3시리즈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0d 베이스부터 320d xDrive M 스포츠팩까지 모두 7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320i부터 M340i 프로 모델까지 최소 750만원부터 최대 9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320d 투어링 모델부터 M340i 투어링 xDrive 프로 모델까지 최소 700만원부터 최대 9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4시리즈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쿠페형만 재고 부족해서 대기 필요합니다. 그랑쿠페, 컨버터블 모델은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4시리즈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20i 쿠페 M 스포츠 모델부터 420i 컨버터블 M 스포츠 모델까지 모두 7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5시리즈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520i 기본형 모델도 재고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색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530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할인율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5시리즈 자사금융 이용 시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리스렌트 기준으로 매월 50만원씩 7개월 동안 총 350만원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5시리즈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20i 모델부터 530i xDrive M 스포츠팩까지 최소 650만원부터 최대 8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523D 모델부터 523D xDrive M 스포츠팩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530e 모델부터 530e xDrive M 스포츠팩까지 모두 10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7시리즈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입항 원활합니다. 법인에서 한 대만 구매하셔도 추가 할인이 적용되는데요. 이번 달 3%에서 2%로 소폭 줄었습니다. 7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7시리즈 리스렌트 자사금융 이용 시 8개월 동안 월 100만원씩 총 800만원 지원됩니다. 7시리즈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40i xDrive M 스포츠부터 750e xDrive M 스포츠 모델까지 최소 1,400만원부터 최대 2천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8시리즈 25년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한데요. 이번 달 리스렌트 자사금융 이용 시 6개월 동안 매월 100만원씩 총 600만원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8시리즈 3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M850i 그랑쿠페 xDrive M 퍼포먼스 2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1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가솔린은 재고 여유 있지만 디젤 모델은 계속해서 소량 입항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1 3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xDrive 20i X라인부터 sDrive 18D M 스포츠팩까지 모두 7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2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솔린 M 스포츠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는데요. 재고 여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2 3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i M 스포츠팩 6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25년형 풀 체인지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솔린 디젤 비슷한 비율로 들어왔는데요. 입항 원활하여 원하시는 색상 없어 대기하시더라도 한두 달이면 빠르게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3 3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xDrive 모델부터 20 xDrive M 스포츠팩 프로 퍼스트 에디션까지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20D xDrive 100만원, X3 20D xDrive M 스포츠팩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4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데요. X4는 내년에 풀 체인지 될 예정이라 원활하게 입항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재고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신형임에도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할인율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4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i X라인부터 20D M 스포츠팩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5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가솔린 디젤 물량 좀 더 줄어 대기 필요한 상황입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야 다음 달 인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번 달에도 재고 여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X5 시리즈 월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자사금융 리스 렌트 구매 시 매월 100만원씩 5개월 동안 총 500만원 지원됩니다. X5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D X라인부터 30D M 스포츠까지 모두 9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5 xDrive 40i X라인부터 502 M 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600만원부터 최대 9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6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할인율 높고 재고 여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X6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자사금융 리스렌트 이용 시 매월 100만원씩 5개월 동안 총 500만원 지원됩니다. X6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D M 스포츠팩 1300만원, 40i M 스포츠팩 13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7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는 가솔린 모델 물량 늘어 재고 여유 있어졌습니다. 하지만 디젤 모델은 물량 적어 대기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디젤 보신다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X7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100만원씩 5개월 동안 총 500만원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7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0D xDrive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부터 40i xDrive M 스포츠까지 모두 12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i4 페이스리프트된 신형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올해 2분기 런칭 예상되고요. 사전 예약 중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i5 이번 달 입항 물량 늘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율 높아 이번 달 구매 적극 추천드립니다. i5는 1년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됩니다. i5 시리즈 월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60만원씩 7개월 동안 총 420만원 지원됩니다. i5 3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i5 eDrive 40 모델부터 i5 xDrive M60 프로 모델까지 최소 1,500만원부터 최대 1,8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i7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25년식 재고 모두 소량 남아있어 빠른 문의는 필수입니다. 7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i7 법인 고객님은 한 대만 구매해도 기본 할인 플러스 2% 추가 할인 있습니다. 법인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도 지원이 됩니다. i7 시리즈 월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100만원씩 8개월 동안 총 800만원 지원됩니다. i7 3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M 스포츠 3천만원, 60M 스포츠 모델 3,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BMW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